아니, 똘똘 뭉친 게 아니라 자기들끼리 싸우다가도 외부에서 적이 들어오면 할 수 없이 뭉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똘똘 뭉쳤다고 보는 국민은 극우파 국민들이지. 그냥 무조건 좌파 미워, 이재명 미워 이런 사람들은 그냥 어떻게 해도 국힘을 잘 봐. 그런 사람들은 이걸 지금 똘똘 뭉쳤다고 보는데 문제는 뭐예요? 중도 보수 이 국민들이 지지해야 되거든. 근데 중도 국민층이 볼 때는 이걸 똘똘 뭉쳤다고 보지 않아요. 언제든지 다시 미워할 수 있어. 밖에 적이 들어오니까 거기에 대응할 때만 뭉쳤지 자기들의 이기심은 그냥 있는 거예요. 권력을 뺏길까 봐 밖을 향해서 공격하지만 또 밖에서 공격이 안 들어오면 자기들끼리 또 싸울 거거든. 국민 앞에서 날마다 이제까지 싸워온 정당이야. 그래서 괘씸하게 보고 있어. 똘똘 뭉쳤다고 보는 국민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국힘은 이번에 당대표 선거 끝나면 정말로 참회해야 돼. 국민한테 잘못했다고. 그리고 진짜 똘똘 뭉쳐야 돼. 그게 안 되면 망해요. 왜? 극우파 국민만 갖고 갈 수는 없거든. 내년 지방선거 있고 다음번에 총선 있고 그때 다 쪼그라들어서 저기 정의당이나 조국혁신당처럼 될 수 있어. 오히려 정의당이나 조국혁신당이 더 커진다고. 이딴 식으로 하면. 정신 차리세요. 국민 앞에, 중도 국민의 민심 앞에 정말 잘못했다고 용서를 빈 다음에 민주당을 견제하는 건전한 보수 정당으로 거듭나야지. 무조건 내 뜻대로 하겠다고 고집부리면서 권력 얻겠다고. 국민 마음은 아랑곳하지 않고 찬탄 반탄 계속 싸워보세요. 어떻게 되나? 쪼그라들지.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